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체크해볼 종목은 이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이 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죠. 과거에 상한가를 갔을 때보다도 훨씬 더 높은 거래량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현재 이 주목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앞으로 이 성우하이텍 왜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자세한 정보와 전략 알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종목을 설명드리기 앞서서 어제 저에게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이 성우하이텍에 대한 가격 전략 미리 받아가셨을 건데요. 오늘 무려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매수가 오천구백이십 원에서 육천 원 사이 오늘 잡아드렸었죠. 그 목표가는 육천오백 원까지 네, 잡아드렸습니다. 그 손절가 당연히 오천오백 원 이하 있어야겠죠. 네, 주식에서 이런 수익 극대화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위험관리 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뭐 손절가 터치하지 않고 바로 그냥 슈팅이 나왔고요. 이에 따라서 오천구백이십 원 기준으로 봤을 때 목표가 육천오백 원까지 충분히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신 분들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에서도 추가적인 가격 전략 꼭 놓치지 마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말씀드렸죠. 작년 실적이 이천이십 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무려 열 배나 증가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실적 좋은 종목들은 많지만 한 번에 영업이익이 다섯 배, 열 배 개선이 되는 종목들은 별로 많지가 않아요. 이 실적 자체가 성우하이텍은 테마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무려 더 좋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에 열 배나 증가했는데 올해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일 년 대비 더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도 현재 이 종목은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적이 가시화되는 기업들은 앞으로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순히 일회성 테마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대부분의 종목들은 웬만하면 이 재료 자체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한 번 가고 절대 끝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성우하이텍 오늘 단기적인 관점에서 제가 가격 전략 제시 드렸지만 앞으로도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꼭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위에 번호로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요. 다음 이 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성우하이텍 갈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이 자동차 업황이 현재 엄청나게 호전이 되고 있다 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자동차 하시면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거 바로 이 전기차 생산이죠. 앞으로 이천삼십 년, 사십 년까지 봤을 때 중장기적으로 이 전기차 생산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이에 따라서 어떤 기업들이 이득을 보느냐? 바로 이에 따른 부품을 만드는 회사들, 그리고 소재 기업들이 이 전기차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서 비례하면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성우 하이텍도 그 중에 하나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자동차 부품 중에서 여러분들 범퍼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라이다 센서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기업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국내 대표적인 자동차 완성업체 이 현대차, 기아차에 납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아셔야 될 거, 공급처가 상당히 탄탄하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국내 기업들뿐만이 아니라 이 폭스바겐 그리고 비엠더블유에도 자동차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범퍼 쪽에서는 거의 여러분들 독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독점이라는 것은 기업에 경쟁자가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경쟁자가 적을수록 당연히 대부분의 수주는 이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에 몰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들이 지금 실적 부분에서 가시화가 되고 있는 거고요. 네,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이 지금 삼조가 넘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보세요. 작년에 오십삼억이었는데 지금 칠백육십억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실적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보시면 작년에도 그렇게 좋았는데 이제 상반기만 비교를 해봐도 작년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생산 앞으로 계속해서 전 세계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동사의 범퍼, 이 라이더 센서와 같은 이런 부품들에 대한 수요도 앞으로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단순히 일회성 테마가 아닌 중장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주가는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실적 좋은 종목군들이 당연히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테마에 대한 재료가 일회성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급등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업 내용을 정확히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구천백 원 이후로 지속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그려왔습니다. 너무나도 정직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때 이렇게 하락했던 이유 바로 이천이십 년 실적 아까 보셨죠? 영업이익이 오십삼억밖에 안 됩니다. 당연히 이 실적 부진으로 인해서 하락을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 바로 전기차 생산 확대, 그리고 그에 따라서 본격적인 실적 개선이 엄청나게 가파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큰 추세로 보면 이제서야 하락세를 면하고 일 차 파동밖에 안 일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끝낼 것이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이 차 파동 당연히 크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제 문자 못 보내주신 분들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게 한번 올라가고 말 게 아니고요. 이 차, 삼 차까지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이 가격 전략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겠죠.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오늘 이렇게 보내드렸던 것처럼 자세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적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이번 하반기에 꼭 제대로 된 수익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무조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모든 주식은요, 본질적으로 저렴하게 사서 가장 비싸게 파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거죠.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떤 거 잘 못하시냐? 보통 오를 대로 오르고 나서 뉴스를 보고 매수를 하십니다. 근데 그때부터는 이제 막 빠지죠. 이런 것들 완전히 지금 반대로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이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한 타점 알지 못한다면 절대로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전략, 종목 선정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제가 이 영상에서 이 가격 전략에 대해서 다 오픈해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정보만 빼가시고 그냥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 정보라는 것은 소수만이 알 때 바로 그 가치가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너나 나나 아는 정보는 사실상 정보라기보다는 네, 소문에 가깝다라는 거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진짜 정보는 사실상 소수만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호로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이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제 이렇게 성우하이텍 자세한 가격 전략 보내드렸듯이 이 차 가격까지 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이 성우 하이텍에 대한 자세한 기업 리포트까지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역시도 참여 방법 동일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성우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이 기업 리포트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에 있어서 수익을 꾸준히 내기 위해서 또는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남들이 이런 모르는 정보를 무조건 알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 성우하이텍 자세한 기업 리포트 당연히 알고 가셔야겠죠. 그래서 오늘 가격 전략 그리고 이 리포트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요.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네, 성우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이 리포트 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관계없습니다. 여러분들 낮이든 밤이든 주말이든 영상 보는 즉시 네, 참여 가능하시고요. 제가 바로 답변은 못 드릴지라도 네, 확인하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주저하지 마시고 영상 보시는 대로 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꼭 돈이 몰리는 섹터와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내용들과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네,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